예, 어디가 불편하셔서 오셨습니까?
음, 운전할 때도 안개가 낀 것처럼 안경을 쓰고 운전을 했어야 됐고, 또 글자를 보면 막 두 개로 막 변했어요.
사물이 두 개로 보이고 그럴 때가 있었던 것이죠. 언제부터 이런 현상이 있었습니까?
한 삼 년 됐어요.
그랬는데 기도 받고 나서 지금은 디카라바 산단다라디 사라바 얄라바라바라바라바라리야. 천지를 창조하신 신의 이름 예수, 이 땅의 유일하신 신의 이름 예수, 예수의 이름으로, 예수의 이름으로 눈은 시원케 될지어다. 눈의 시력이 회복될지어다. 한번 보시죠.
아까보다 더 선명해요.
더 선명합니까?
남편이 하는
아, 예. 안개처럼 보이던 것도 없고요.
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
예, 예. 분명하게.
선명히 보여요. 지금은 글자가 똑바로 보이고 유리가 맑게 보이고 그, 그 한꺼풀 벗겨진 것처럼 맑고 지금 이게 뚜렷하게 보여요.
우와!
두 개로 안 보여요.
우와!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.
자, 하나님께 영광.
할렐루야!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.